작은 나눔의 씨앗이 많은 사람들의 관심과 노력으로 사랑의 열매가 되어 대한민국이라는 나무 위에 주렁주렁 열렸습니다. 이 사랑의 열매를 상징으로 대한민국의 따뜻함을 나누고 있는 곳, 바로 사회복지 공동모금회입니다. 천구백구십팔 년 이전 한국의 모금 캠페인은 정부가 주도했습니다. 그러나 경제가 성장하고 복지 수요가 다양해지면서 민간 영역에서 전문성을 가지고 모금과 복지 서비스를 지원해야 한다는 여론이 커졌는데요. 이 역할을 하기 위해서 사회복지 공동모금회가 태어났습니다. 사회복지 공동모금회의 역할과 기능은 특별법에 의해 규정되어 있으며 투명성과 공정성을 가장 중요한 가치로 삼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사회복지 공동모금회의 모금은 어떻게 이루어지고 있을까요? 일반적으로 모금은 일 년 내내 진행되지만 추운 겨울에 더욱 활발해지는 경향이 있어 십이월과 일월 두 달간 집중적인 모금이 진행됩니다. 매스미디어는 물론 다양한 홍보 매체를 통해 캠페인이 진행되고 전체 모금액의 백 퍼센트에 해당하는 금액을 백 도씨라는 온도로 의미화시켜 기부를 독려하는 사랑의 온도탑이 주요 도시 한가운데 세워집니다. 모금 방식은 직장인을 포함한 일반인들의 일시 또는 정기 기부, 중소규모 자영업자들의 매출 일부 기부, 에이알에스, 에스엔에스 기부 등이 있으며 한국형 노블레스 오블리주를 대표하는 개인 고액 기부자 모임인 아너 소사이어티도 운영하고 있습니다. 일억 원 이상을 기부하거나 약정할 경우 가입할 수 있으며 이천칠 년 십이월에 시작되었습니다. 기업의 사회적 참여 또한 해마다 큰 폭으로 증가하고 있어서 매년 전체 모금액의 많은 부분을 기업이 기여하고 있습니다. 첫 해 사회복지 공동모금회는 이백십삼억 원을 모금했습니다. 이천십이 년에는 그 스무 배에 가까운 사천억 원을 넘었습니다. 대한민국의 나눔 문화를 확산시키는 큰 역할을 해온 것입니다. 다음은 이렇게 모금된 성금이 어떻게 쓰이는지 알아볼까요?
사회복지 공동모금회의 복지지원 대상은 크게 아동 청소년, 장애인, 노인, 여성 다문화, 지역사회, 해외 등 여섯 개 분야로 나뉘어집니다. 지원은 전국의 사회복지시설이나 개인으로부터 복지지원 신청을 받거나 모금회 자체적인 복지사업 기획을 통해 이루어집니다. 지원의 투명성을 확보하기 위해서 분야별 전문가가 참여하는 사전심사와 사후평가가 매우 엄격하게 이루어지고 있으며 그 전 과정에 대해 철저한 감독과 검증도 함께 진행됩니다. 사회복지 공동모금회의 또 다른 중요한 기능은 교육과 연구입니다. 사회복지 공동모금회는 어린이들을 대상으로 현장 교육을 실시하면서 나눔교육 교재와 방송 프로그램을 제작하여 보급하고 있으며 교육당국과 협의하여 나눔교육을 정규 교과에 통합시키는 노력도 하고 있습니다. 또한 나눔연구소를 별도 기구로 운영하면서 모금 방식, 배분 방식, 나눔교육 등의 발전과 개선을 위한 연구를 진행하는 등 기관의 전문성을 계속해서 향상시키고 있습니다. 사회복지 공동모금회는 따뜻한 세상 만들기를 목표로 앞으로도 다양한 모금 상품 개발과 공정한 복지 지원 시스템을 개발하고 글로벌 나눔 문화의 중심으로 역할을 더욱 발전시키고자 노력하고 있습니다. 감사합니다.